어, 되네. 추복 기문 돼요. 다음 거. 아니, 저가 저가 주문해서 도신기문 들어왔거든요.
저가 좋네, 좋아.
그리고 그거 들어오면서 공부 시작했어요.
축하합니다, 축하. 축하, 축하.
그거 들어오고
기분 들어오면 좋은 거야, 이런 거야, 좋아.
나는 다음에 또 추복기문도 또 들어와. 자꾸 들어와.
자, 아, 십 분 늦었네. 자, 공부합시다.
자, 차렷 경례.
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또, 저 멀리서 오늘 저 인천에서 우리 청강 오신 이보살님, 자, 박수 한번 쳐주십니다.
네, 반갑습니다.
앞으로 이제 공부하실 분입니다. 아, 이제 현재 또 현업에서 또 이렇게 점사를 보고 있습니다. 뭐, 하더라도 항상 이제 그, 그 우리 학교에서 이제 그 영적으로도 이제 보면은 그 많이 이제 공부하시는 분 많이 지금 현재 인터넷 통해서 많이 공부하고 있습니다. 그, 그, 그 무속일도 보시면서도 또 항상 역학 공부하시는 분 많아요, 현재. 그러니까 항상 역학은 한번 글자가 딱 들어오면은 이건 뭐 평생 안 변하는 거거든, 이게. 이게 도야, 도. 그래서 난, 나도 처음에 보니까 우리 그 영등포 그 할머니가 딱 갔는데 나보고 사주를 내가 처음에 탁 내려온 게 그러더라고. 이건 도줄이네 그러더라고. 그래서 딱 이렇게, 아이고 할머니 그 뭔 소리입니까? 그, 이거 영줄이네, 도줄이네 그러더라니까. 어, 딱 대본에 알더구만. 그래서 근데 사주 보면서, 어, 그래서 아, 나중에, 아, 우리 이제 도로 가는 사람들은 뭐예요? 인수 비견으로 이제 가는 그런 사람들을 이제 도줄이라고 하는 것이고, 식신과 상관으로 빠져나가는 사람을 갖다가 영줄이라고 해요. 영줄. 그래서 영기가 있으면 이제 대개 도화를 타고 나오면은 그게 뭘로 이제 빠져나오면 선녀신으로 가는 거예요. 선녀로 가느냐, 동자로 가느냐, 할머니로 가느냐 이렇게 이제 나, 나오는 거고, 인성으로 들어오게 되면 할아버지가 있는 거예요. 할아버지가 통근되게 되면 그걸 바로 연주에 되면 긁는 신장이 있구나 그래요. 그 집안에서 절대 공부한 그 할아버지가 있기 때문에 이제 무속, 무속으로 갔다가도 다시 또 와. 그것도 희한하더구만. 아주 많이 내가 경험했거든요. 그런 것들은 나중에 이제 공부하시면서 아, 이 사주는 무속으로 가는 사, 사주다, 이건 학문으로 가는 사주다를 우리가 알아야 된다는 거죠. 자축인묘 진사오미 신유술의 열두 자가 다 신이 다 틀려요. 그 신이. 그것까지 집어내야 된단 말이에요. 이게 어려운 직업이야, 이게. 자, 공부하면서 이제 실전으로 한번 이제 원래 실전 공부 좀 했으면 좋겠는데, 아, 시간이 두 시간 갖고 좀 짧아. 자, 남자의 명조입니다. 건명. 건명이죠. 을묘를 이렇게 쓰는 순간에 도화살에서 가장 그 진도화를 묘도화로 본다는 거 잊으면 안 돼요. 묘는 요건 뭐냐면 그 꽃과 같은 것이고 여자의 자궁과 같은 거기 때문에 이걸 묘를 갖다 도화로 본다는 걸 잊으면 안 되겠고요. 또 을묘에 을유를 쓴 순간에 뭐야? 유유?
류유충.
유충 하나 맞았네. 그래서 이게 연주하고 월주가 이게 충을 맞게 되면은 이건 할아버지 궁하고 부모 자리하고 이게 충 맞았어요. 이건 절대 할아버지하고 같이 못 살아. 그러니까 할아버지하고 아버지하고 서로 빠이빠이 떨어져서 살았다. 더군다나 사주에서는 물론 지금 저 나이트님 그 지금 저기 뭐야 그 십이진살 다 외웠어요? 다 외웠어요? 정말?
아니요.
<laughs>
예를 들면 이제
묘가 유를 보면 뭐예요? 무슨 살이에요? 통통이다 외워.
제살.
칠살.
제살.
큰일이구만. 아직도 칠 년째인데 다시 못 외우고.
소살.
조금 전에 오늘 아침에 누가 아침에 아홉 시부터 전화가 왔었어. 웬일이냐? 선생님 여기 지금 과천에 열두 시에 온다는데 아홉 시부터 와. 잠도 못 자고 왔는데 그때 이천일 년도에 나한테 공부했던 학생인데요. 그때 이제 그 나도 굉장히 그 이천일 년도가 굉장히 어려웠을 때인데 그때 이제 잠실에서 그냥 재개발 될 때 공부를 시키는데 거기 한 일곱, 여덟 명, 한 열 명 이제 가, 가르치는데 그때 그 같이 공부하는 그 언니가 있는데 똑같이 공부했어요. 했는데 그 한 사람은 홍대에서 사주 카페에서 돈을 벌어가지고서 일산에다가 사주 카페를 차려가지고 현재 <laughs> 한 달에 최하 오백에서 팔백을 번다고 그러더라고. 그 너도 뭐하냐? 나는 지금 남편한테 그 뭐 이혼하느냐 마느냐 해가지고서 지금 집을 나와가지고서 다른 남자를 만났는데 사주를 세 개를 보고 가는데 돈 오, 오만 원을 내고 가더라니까. 돈을 차지해라. 차지해라. 그러니까 그렇게 차이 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 길을 눈 깜빡하는데 벌써 십 년, 십오 년이에요. 근데 한 길을 십 년, 십오 년 간 사람들은 뭐예요? 지금 나이 응? 오십, 육십 다 돼가지고서 여자분이 오백에서 팔백만 원 자고 일어나면 그리고 쥐가 나가서 문 닫으면 문 닫고. 그런데 세월이 이렇게 빨라. 그래서 아, 그거 보고 그건 내가 뭐라고 그랬냐. 최 선생 그때 공부 제대로 했으면 지금 편하게 살 거 아니야. 지금 와서 뭐 이혼 아니 많이 원래 그러니까 뭐 임술일주인데 임술. 한 여자는 그냥 임진, 임술, 경진, 경술로 떨어지면 끝나는 거야. 괴강살이고. 그러니까 지금 안 된다는데도 그렇게 하다가 결국은 이제 서로 이제 부부간에 별거하기로 합의하고 지금 나왔다 그러는데 나온 게 거기 그냥 나온 게 아니더라고요. 조금 더 사주 한번 보여드릴게요. <laughs> 그냥 나온 게 아니에요. 여자가 왜 그냥 나온 거야? 말이 안 돼. 그다음에 일주에다가 이제 임자를 썼습니다. 남자 사주의 임자 일주는요, 병강세 사주하고 물개표 사주를 내가 꼭 외우라고 그랬죠.
네.
병강세는 무오일주, 병오일주. 병강세인데 이거는 이 임자는 물이기 때문에 굉장히 그 어떤 말이야, 성적인 그런 그 기간이 굉장히 시간이 긴 게 특징입니다. 임자일주 이 양인격들은 하루라도 부부간에 살을 섞지 않으면 잠 못 자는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남자가 일주가 이렇게 제왕성을 탄 사람들은요, 여자가 정력 약한 사람들은 절대 못 삽니다. 살다가 나중에 다 손 들고 그냥 사람이 아니래요. 짐, 짐승으로 보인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다 이제 이혼되는 경우가 남자 사주, 임자일주, 병오일주, 무오일주, 양인격입니다. 예? 그 사주는 머릿속에다가 외워놔야 됩니다. 여자도 마찬가지입니다. 여자도 병오일주, 임자일주, 무오일주, 아, 만만치 않아요. 그죠? 그건 이제 확실히 알아야 되고요. 시를 딱 들어갔는데 또 계묘가 됐어요. 그래서 이거는 지금 자유귀문에다가 자묘형에다가 묘유충에다가 자묘형을 따따블로 맞았거든요. 그래서 아까 얘기했지만 이런 것들이 굉장히 중요한 통변인데, 이 묘목을 갖다가 여자의 생식기로 본다면 이 자수는 남자의 생식기로 보는 거예요. 그래서 자가 이렇게 덮어졌지만 요렇게 나온 남자 생식기라니까 요건 여자의 자궁이에요. 자궁의 모습과 똑같아요. 그래서 이 자매형의 이 물상은 바로 뭘 얘기하냐면 성병을 얘기합니다. 그래서 반드시 사주내에서 조후가 되지 않는 경우, 조후가 뭐예요? 한난과 조습 따뜻하고 추운 글자가 알맞게 있으면 괜찮아요. 그런데 그게 그렇지 않은 경우는 거의 백발백중인데, 이것이 만약에 명궁에로, 명궁에서 걸렸다. 명궁에서 자매형 걸리면요, 평생 동안 성병으로 못 떠나는 거예요. 명심해야 됩니다. 무시무시한 거야. 이거 한번 걸리면요, 신혼살림 때 자매형 같은 거 한번 걸렸다면 결혼하자마자 거기서 또 끝나는 거야. 십 년 동안은 굉장히 무서워요. 그런데 이 자매형의 물상이 그 용신이 되고 조후가 되게 되면 대개 보면 이게 뭐냐면 형살이 갖고 있는 거예요. 의사들이 많아요. 의사, 의사로 가느냐, 성병으로 가가지고 성불보자가 되느냐는 한난과 조습의 그 포인트가 있다는 걸 알아야 되고요. 더군다나 그 근데 이 여자 같은 경우에 이 자매 형살이 있게 되면은 이걸 현침살의 물상이라고 그러거든. 현침살이니까 임자일주들도 굉장히 가, 강한데 이게 식신과 상관의 형을 먹게 되면 자궁에 반드시 이게 이상이 와요. 그래서 애를 낳을 적에 정상, 정상 분만을 못한다니까 반드시 제왕절개하게 되는데, 이 현침살의 물상은 섹스의 물상인데 섹스를 하지 않는 사람들은 뭘로 물상을 대체하느냐? 뭘로 한다고 그랬어? 뜨개질 한다니까, 뜨개질. 여자가 밤새도록 뜨개질 하는 게 그게 보통이 아니에요. 그 정신통변이거든, 그게 일종의. 그래서 뜨개질 하는 것도 다 뭐냐면 그 저 뭐야 그 일종의 물상, 자매형의 물상으로 본다는 걸 또 잊으면 안 되고요. 또 그 무슨 한 가지를 계속 하는 거, 그것도 하나의 다 이제 그, 그 물상 대치법으로 이제 발표를 합니다. 자, 이 명조는 제일 먼저가 볼 적에 이 연월 일시가 다 뭘로 돼 있어요, 이거?
좌우 좌우.
자오묘유야. 자오묘는 무조건 도화라고 하는 글자는 뭐예요? 이게 지금 묘다. 그럼 묘도화는 뭐야? 묘의 도화는 뭐냐? 연주 위주로 보지.
칠.
에?
일삼
삼 초가 아니라 일 초 이내 나와야 돼.
자, 자, 할머니가 바람죠.
그게 말고 묘 글자의 도화가 뭐냐? 이 글자에 띠가 무슨 띠야? 토끼띠인데요. 토끼띠야 그러면 토끼띠 딱 그러면 도화가 딱 들어와야 돼요.
자,
뭐냐고.
자요, 자.
이건 묘를 딱 찍는 순간에 뭐야? 해묘미가 나와야 된단 말이야. 해묘미니까 뭐예요?
아,
해자 앞에 자가 도화라고. 그러니까 이건 일지에다가 도화를 깔은 거예요.
아, 묘의 도화. 음.
그럼 이 자의 도화는 뭐예요?
유. 유.
신자끼니까 유가 도화가 되는 거야.
네.
그러니까 이거는 연 위주로 일주 도화에 걸리고 일주 위주의 월주 도화가 걸렸거든. 이게 월령도화라고 그래, 이걸. 연주의 도화가 걸리면 뭐라 그래? 도삽도화라고 그래. 도삽도화. 도삽도화가 되면은 삽자를 거꾸로 박는 거예요. 삽, 삽자를 거꾸로 박는다는 얘기는 반드시 남자는 뭐예요? 연상으로 엮이게 되고 여자는 아주 그 나이 많은 그쪽으로 거꾸로 가는 도화라 이거예요. 도삽도화. 그러니까 왕, 왕초보에서 십이신살의 그 통변법도 기초지만은 사지월지가 다 나와. 그 왕초보가 아니야. 그건 절대 왕초보면 안 돼. 그 보면 볼수록 최소한 열 번 봐야 돼, 왕초보. 그렇게 그 실전에서 써먹을 수 있는데, 이거는 지금 연 위주의 일주의 도화가 걸렸는데 도화에 뭐가 걸린 거예요? 형살이 걸린 거지. 이런 사람들은 백발백중 성병이야. 도화의 형살, 외워두세요. 도화살의 형살, 대운서 걸려도 마찬가지. 그런데 이 자매형이 있다고 다 성병 걸리느냐? 사람 관상을 잘 봐야 돼. 그러니까 이거는, 이건 뭐예요? 우리가 공부할 때 학으로 얘기하는 거예요. 수준도 틀려. 요즘 우리 박고사가 그냥 실전 공부하느라고 정신이 없는데 그게 진짜 공부하는 거거든요. 돈이 막 수십억, 수백억이 왔다 갔다 하는 데서 용신을 찍고 나가는 건 이건 보통 공부가 아니에요. 굉장히 많아요. 근데 내가 늘 하잖아요. 복채 저 조금 내는 거하고 복채 많이 내는 거하고 사주 보는 게 틀려진다니까. 아마추어 때는 그게 안 돼. 돈 안 내는, 돈 안 내면 더 잘 보여. 근데 돈을 탁 내면 겁나가지고 못 봐요. 거꾸로. 근데 프로가 되면은 복채가 조금 들어. 오늘 아침에 뭐 친구는 좀, 아, 우리 뭐 딸, 아들내미 뭐 딸 낳았다고 이름 좀 하라. 그럼 벌써 이름 주려고 하면 제가 뭐 돈을 먼저 보내고 나서 그냥 이름 줘달라 이거지, 공짜로. 우리 같은 사람들이 이름 한번 주는 게 삼십만 원에서 오십만 원짜리 때려주는데 이거 공짜로 줘주면 어떻게, 어떤 결과가 오는지 알아요? 프로들은 그날 손님 싹 떨어져 버려요. 그래서 프로들은 절대 공짜로 봐주면 안 돼요. 공, 보통 공짜 봐주면은 그날 손님들이 들어올 매상이 싹 없어진다니까.
나 처음에 그 말이 무슨 말인지 몰랐거든. 그 영등포 할머니가 그러더라고. 아, 절대 학생들 사주 뭐 이런 사주 공짜로 봐주지 말라는 거야. 그거 왜 그러냐. 그거 봐주기 시작하면은 손님들이 떨어진다는 거예요. 왜? 이미 들어온 신에서 다 밥그릇 갖다 줬는데 네가 안 먹고 도로 다 쳤다는 거예요. 그 손님이 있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우리 공부 가르치는 선생님들이 손님이 없는 원인이 여기 있단 말이에요. 왜? 이거 하루에도 수십 개를 풀거든 우리는. <laughs> 손님이 없어. 그러니까 희한하게 대학에서 가르치는 교수를 치고 사주 제대로 보는 서, 교수가 없다니까. 그것도 신기해. 그래서 풀어먹는 팔자가 따로 있고 가르치는 팔자가 따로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학과수를 겸비했다는 것이 대단한 겁니다. 학술을 겸비하는 그 선생 만나기가 그게 하늘의 별따기란 말이에요. 그런데 어쨌든 이 명조는 지금 도화살에 지금 그 형살이 걸렸고 도화살에 뭐가 걸린 거예요? 이것도 도화잖아요.
흉이
자위 뭐야?
귀문.
귀문에 걸린 거예요. 이렇게 도화의 귀문에 걸리고 도화의 형살이 걸리면요, 거의 뭐가 많냐면 변태들이 많아. 변태. 변태. 변태야. 그래서 여자들도 이, 그 귀문이 있는 애들 특히 이제 일, 일하고 이제 그 일시에 걸리면 굉장히 세게 봅니다. 일시에 귀문에 걸리면서 도화까지 차고 봤다면 어 이건 문제가 거의 백발백중 변태로 갔는데, 근데 또 변태들을 또 좋아하는 그런 또 그 짝을 만나야 돼. 그 절대 변태 안 좋아하는 사람끼리 만나면 못 삽니다. 그래서 올바른 사람 올바르게 만나고 변태는 변태끼리 만나는 거예요. 그 그렇게 변태들은 또 그런 맞는 사이클이 또 있나 봐. 그걸 또 좋아하더라고 또 보니까 그런 거 사주가 있는데, 뭐 나이 먹었으니까 이제 그렇지만 나이 요즘 뭐 삼, 사십 대 사람, 사람들은 이제 특히 이제 뭐 상대방들 만날 적엔 잘 이런 거 잘 봐야 됩니다. 그래서 이 명조는 조금 문제가 있고, 가장 큰 문제가 한난과 조습이 안 돼요. 사주를 볼 적에 첫 번째 보는 게 뭐냐면 조후를 보는 거예요. 이 조용신은 뭐라고 하냐면 다른 말로 진용신이라고 해요. 진용신. 이게 진짜 용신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사주가 추워. 추우면 뭐, 뭐가 들어와야 돼요? 더운 글자가 들어와야 되는 거예요. 근데 사주를 딱 보니까 이게 뭐예요? 이 글자 추워도, 묘목 추워도
추워.
쳐졌잖아. 묘월달에 바람 무지하게 분다고. 어? 이, 이 글자 추워도.
추워.
저, 저.
이거 어때? 그러니까 사주 연월시가 다 어때? 꽁꽁 얼, 얼은 거예요. 그래서 이런 남자들은 여자를 만날 적에 어떤 여자를 만나면 가장 좋으냐?
목화.
뜨거운 여자를 만나는데 몇 월 생일이 좋아?
사오미.
월주로 보는 거예요. 월주. 월주에서 이게, 이게 음력 사월 사중에 병화 있으면 끝내주는 거야. 이게, 이게 진짜 궁합이라고. 이 속궁합이라니까 이건. 그 몸이 얼었던 몸이 그냥 싹 녹아져 버려. 병도 없어져 버려. 그 보약보다 더 좋은 거예요. 그래서 꼭 뭐 부부생활보다는 눈길이 마주보고 대화를 하더라도 기가 서로 주고받는 거거든요. 그래서 사실 그, 에, 그 부부끼리 돈 없어도 아 궁합만 맞으면 이 세상에 최고 좋은 게 뭔지 알아요? 응? 돈, 돈보다 더 좋은 게 뭔지 알아요? 남녀 간에 궁합 맞는 그 배필이 최고예요. 그래서 다 돈 없어도 궁합 좋으면 여보 여보 아무리 지게를 메고 니약을 매더라도 그냥 집에 달려가는 게 뭔지 알아요? 그게 그 궁합이라는 거예요. 근데 돈도 없어. 궁합도 안 맞아. 생각도 안 맞아.